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시뮬레이션. 편집자가 추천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으로 해봐야지. Full DLC. 안녕, 난 오리야. 얘는 에! 거리는데? <laughs> 썸네일이다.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오리 게이지 있는데 이게 차면은 오리가 나온대요. 오리 이름 지어주라고? 얘 노랑통닭. 노랑통닭아 너도 좋지? 어? 다른 오리다. 프로레슬러 존시나 오리네. 존시나! 그따구로 지었다고 표정으로 욕하는 것 같다고? 알바노! 알바 노랑통닭 오리. 둘이 어색하지만 풋풋한 만남을 가지나? 존시 오리는 당기는데 노랑통닭이 막 미네. 새로운 만남을 기대해볼까요? 어, 나왔다! 어! 비싸 보이는데? 공대오리. <laughs> 아, 공대오리? 아. <laughs> 공덕으로 하자, 공덕. 이름도 촌스러운 것 봐라. <laughs> 노랑통닭 성별 모임. 내가 일용할 양식의 성별을 내가 어떻게 알아. 오, 새로운 친구다. 바보리, 바보리. <laughs> 어허! 나쁜 사람. <laughs> 저건 찐따오리가 분명함. 치킨 먹으면서 보니까 더 재밌네요. 나도 치킨이나 고를까? 진짜로 지금 여자친구가 치킨 먹는다길래 나도 치킨 먹는다고 했었는데. 아, 이거 오리 먹을까? 배달 오리 있나? 새로운 오리. 뭐야, 눈깔이랑 오리 색깔이 비슷해. 뭐야, 뭐야, 뭐야. 내려왔어? 뭐야, 근데 얘네들은 여기 한번 빠지면은 위로 못 올라가는 거 아님? 아, 관 타고 올라갈 수 있어? <laughs> 아까 똥겜 할 때마다 시청자 높아. <laughs> 아, 왔다 왔다. 와, 이건 뭐야. <laughs> 그런 말 하면 못 써. 뭘 진행형이야. 아, 잉덕. <laughs> 잉덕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옆에 아무도 없어. 이거 옆에 누구 닿으면 타는 거 아니야? 뭐야? 이 새끼 들어와서 온탕 됐누. <laughs> 수상할 정도로 뜨거움. <laughs> 야, 이거 이 미친 아, 탄다! 야, 진짜 탄다, 미친! <laughs> 이 미친 사이코패스 잉덕이! <laughs> 불타는 공덕이다. 살인마련. <laughs> 리안드리덕? 어허, 롤대남 누구야? 아래쪽에 있는 풀장은 진짜 뜨거워진 느낌인데? <laughs> 문자 그대로 그냥 hot place. <laughs> 어? 노랑통닭 가자! 빨리! 와!
뜨거워서 못 있겠노. <laughs> 아, 시원해. 자, 오늘의 토크 주제, 양념치킨 먹을까요? 아니면은 후라이드 치킨 먹을까요? 살인덕이! 아니, 이 새끼 계속 위치 바꿔가지고 온탕 위치를 계속 바꿔. 개무서워. 이거 뭐야? 야, 이거 여간 사이코패스가 아니야. 흑염용 아니고 흑염덕. 광해 미덕 언제 나옴? <laughs> 빛나는 오리 생긴다면 무조건 <laughs> 광해 미덕. 롤대남들 지금 멍 때리다가 바로 흠칫함. 야, 근데 이 게임 의외로 노가리 털 게 많다. 나 지금 억지로 노가리 터는 게 아니라 입 털 게 많네 진짜로. 양념 먹으려고 했는데 뭔가 새로운 거 땡기는 거 있네. 크런치 버터 치킨 먹어봐야겠다. 이건 뭐야? 낙서야 그냥. 낙서 찌끄레기 덕. <laughs> 구질구질한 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더러워 죽겠네. 흑염덕은 안 타네. 저런 불로는 날 죽일 수 없다. 털이 없으면 안 타나봐요. 낙서 찌끄레기 덕은 100% 탈 것 같은데? 난 이거 치킨 먹을 때까지만 할 거거든요. 만약에 이 영상에 좋아요가 3000개가 넘는다면은 오리 전부 모은 거 공개하겠습니다. 낙서덕 탔어? 오! 아! <laughs> 너무 뜨거워. 왜 또 생겼어? 이거 뭐야? 야, 이건 뭐야? 동키호덕. 아, 야, 좋은 닉네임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그냥 켜놓고 딴 거 하면은 엔딩 볼 수야 있긴 하지 않나? 뭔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자석, 자석. 그래, 자석이 맞다. 아, <laughs> 덜 만들어졌는데 이거? 리얼덕. <laughs> 리얼덕은 아니지. 전혀 리얼하지 않음. 아니, 점선 그대로 있는 거 봐. 뭐야 이거? 야, 왜 갑자기 애기 생겼어 저기? 아, 저거 애기를 낳는 걸 못 봤어. 아, 이거 낳는 거 한 번만 보고 싶긴 한데 이미 보고 있어서 못하는 거잖아. 그런 건가? 아, 이건 뭐야? 자덕이랑 붙어있어. 너무 징그러운데? 그냥 징그럽덕으로 할래. 너무 징그러워. 아니, 이거 못 내보내나요? <laughs> 너무 흉물스럽잖아. <laughs> 쟤 와서 물 더러워지는 거 봐라. 진짜 못하는 말이 없음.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애들 다 도망감. 더러워서 못 살겠음. 불타는 공덕 이제 타지 않아. 불에 내성이 생긴 거야. 정화를 이제 쓰네. 정화 반응 레전드. <laughs> 정화 쓰는데 뭔 30분이 걸림. 낙서 찌끄레기 덕도 이제 안 타네. <laughs> 붙지 마라! 뭐 하는 거야? <laughs> 저거 만약에 치즈면은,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야호! 디스코덕! 얘보다 DJ덕이 어울린 애가 없네. 광해 미덕은 뭔가 더 새하얀 애가 있을 거야. DJ덕 당분간은 광해 미덕이 어울리는 애가 당분간 안 나올 것 같아. 여러분들 신뢰가 안 된다면은 자, 다음 오리까지 저 웹툰 좀 보고 있겠습니다. 신병 받아라. 신사임덕. <laughs> 내가 만약에 이거 풀 영상으로 올리잖아? 그럼 사람들 그냥 10분씩 넘겨서 봄. 그냥 괘씸해 아주. 자, 이제 하늘에서 오리 나온다. BBQ가 제공함. <laughs> 그거였구만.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떡큐! 이거 아주 그냥 질이 안 좋은 오리였구만. <laughs> 빨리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아우 배 아파. 씨. 누구누구 생겼냐? 이건 뭐야? 얘 나중에 가는 거 아니야? 어? 뭐 붙었다 붙었다! 오! 오! 와! 안 돼! 안 돼! 폭덕아! 죽었어! 눈이 슬퍼 보인 이유가 있음. <laughs> 폭덕이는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 어? 뭐 새로운 거 생겼다. 워터멜론 덕, 씨벌덕. <laughs> 아, 씨벌덕 좋네요. 욕 아닙니다. 씨벌거타 할 때 씨벌입니다. 폭덕이는 그래서 못 돌아오냐고요? 이미 죽었는데 어떻게 돌아와? 폭덕이의 시체는 스태프들이 맛있게 먹었답니다. <laughs> 야, 이 철저하구만. 잘했어. 메인 메뉴 가면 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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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폭덕이도 오니? 폭덕아! 폭덕아! 돌아왔구나. 폭죽 터진다. 아침이라 아직 안 터져. 야, 얼마나 많은 폭덕이를 죽인 거야. 이제 보인다. 개 맛없어 보여. 이게 화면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맛없어 보여. 아니, 뿌링클이야, 뿌링클. 아. 와! 닌자덕이다, 닌자덕. 이건 진짜 닌자덕이다. 야, 불 좀 붙여봐라. <laughs> 담배에 불 좀 붙여봐라. 야, 불 붙이긴 했나 보네. 물담배 피는 거 보니까.
이야! 어어어어? 이거 뭐야 이 새끼 뭐야? 저 죽기 싫어요. 씨벌덕이 민다. 니가 하라고 찐따야. <laughs> 씨벌덕이 아주 질 나쁜 놈이었네. 야 안돼, 더 밀려간다. 야 하라고 니가. 으악 밀지마. 어? 개노잼. 아, 야 얘도 폭죽 있어. <laughs> 아브덕 카다브라. <laughs> 그리핀 도덕, 오리포터, 볼드모덕. <laughs> 덕만 붙이면 다 오린 줄 알아. 김오덕. 그럼 나도 오림? <laughs> 님 오리자는 내가 딱 아름. <laughs> 아, 토마토인 줄 알았는데 딸기네. 덕트로베리. <laughs> 덕트로베리는 까먹기 전에 지어놔야겠다. 조금만 더 어두워지면 진짜 날아갈 듯? 밤에만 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오, 그렇지! 아니 화면이 안 보여! 아, 폭닥이 새끼 진짜! 아니 화면이 안 보이게 타! 아! 근데 뭔가 빛나고 있어. 용과 함덕. <laughs> 무슨? 뭐야? 오, 돈키호덕. 아, 재밌네. 아, 맞네. 얘네, 얘. 변덕 좋다, 변덕. <laughs> 와, 뭐야, 잼민이 새끼! 얘 혼자 뭐해 갑자기. 그러니까 애들이 내가 조종하고 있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 난 아무. 오! 아, 이게 점점 멀리 가는구나. 어어어. 히히. 안돼. 나 날아갈 것 같아. 안돼, 날아간다. 이게 난다. 내가 100% 봤을 때. 그렇지. 드디어. 쿵. 설마 여기서 돌리나? 아이 미친놈. 이야! 나는 이 세상을 떠날 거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바다로 간다. 이하! 표류의 떡. <laughs> 이게 바로 내 덕. 안녕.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